반갑습니다. 마술사 박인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럴 때 박수. 자, 준비 시작! 자, 시작해주세요. 준비 시작! 뭐야? 자, 그 다음에 예빈이 옷에서 색깔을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마술책을 예빈이한테 선물로 줄 건데, 적자라는 단어 알아요? 잘 모르죠? 어, 대충 이런 큰 걸 주면 삼촌이 힘들어진다는 소리예요. 예쁜 가방에다 담긴, 예쁜 가방에다 담긴 어, 그림책을 하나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봤고요. 우리 엄마 한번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예빈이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우리 남자친구들 불 먹어볼까요? 불 먹으면은 좋아. 자, 그러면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술사 박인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PIN엔터테인먼트 풍선 아티스트 박성빈이라고 합니다.
크게!
네, 감사합니다.